안녕하십니까, BASSCAMP입니다. 예, 오늘은 어, 배스포인트 이름을 걸고 만든 편광 안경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배스낚시하면서 편광 안경 많이들 끼시죠. 그런데 가격이 지나치게 높거나 아니면 품질이 좀 떨어지거나 뭐 둘 중에 거의 대부분이 하나죠. 그래서 어, 저도 배스낚시하면서 많이 쓰게 되는데 어, 알은 가장 좋은 걸로 어, 유브이 차단되고 편광도 되고 튼튼하고, 그렇죠. 뭐 그 이상의 알은 없으니까요. 디자인도 좀 이쁘고 음, 국내에서 엇비슷하게 있는 것들이 아니고 좀 독특했으면 좋겠고, 거품은 좀 빠지고요, 가격은. 네, 그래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배스포인트 이름을 걸고 만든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시지만 배스포인트 공식 용품은 다른 건 몰라도 재질은 가장 좋은 걸로 늘 하고 있고요. 이 편광도 예외는 아닙니다. 자, 요거는 어, 케이스입니다. 케이스, 예. 나무로 만든, 대나무로 만든 케이스고요. 예, 보시죠. 로고가, 배스포인트 로고가, 예, 정확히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잘 알고 있는요, 나무통입니다. 그리고 예, 안경을 넣는 예, 요 부분도 예, 배스포인트라고 이름을 넣었고요. 예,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요건 뭐 용도 다양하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 아, 어, 이 뚜껑을 닫았을 때에 예, 이것도 아주 짱짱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소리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보셨죠? 예. 예, 대나무로 만든 예, 편광 안경 케이스입니다. 정말 예쁩니다. 직접 보시면은 예, 배스포인트 이름도 예, 들어가 있고요. 로고. 예, 아주 정말 독특합니다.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예, 안경이겠죠. 편광 안경. 예. 이게 예, 배스포인트 이름을 걸고 만들어진 편광 안경입니다. 어, 배스낚시 하다 보면은 필드에서 정말 오래 햇빛에 노출이 되죠. 그래서 정말 중요합니다. 눈 보호해야 되니까요. 자칫 뭐 알리나 이런 아주 저렴한 것들 사게 되면 요 자체 안경알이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소중한 눈 많이 버릴 수 있고요. 자, 일단 알은 국내에서 판매하는 여러분들 많이 알고 있는 그런 어, 선글라스 제품들 있죠. 십만 원 넘어가는 그 제품입니다. 그리고 TAC 렌즈입니다. 여러분들이 검색에 TAC 렌즈라고 치면 아마 많이 뜰 겁니다. 어, 방탄 알이고요. 어, 아마 검색한 정보 중에 요 알을 바닥에 놓고 쇠망치로 세게 두드렸을 때도 안 깨지는 예, 방탄 렌즈고요. 자외선 유브이 사백입니다. 예, 차단되고요. 뭐 더 이상 렌즈 없습니다. 예, 요 렌즈가 들어갔고요. 알이 들어갔습니다.
자, 안경의 다리 부분 배스포인트 로고, 어, 나무로 되어 있는 곳에 새겨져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반대편에도 그렇습니다. 예, 예, 배스포인트 로고 새겨져 있고요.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안쪽에 보면은 안경을, 안경 다리와 본체를 연결시켜주는, 예, 스프링 힌지라고 하는 부분인데 쓰리 플러스 투 이렇게 해서 아주 아주 좋은 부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열고 닫기 쉽게 탁탁, 예, 소리가, 예, 이런 식으로, 예, 기능이 되도록, 어, 업그레이드를 완전히 제대로 시켰고요. 안경 다리 부분입니다. 핸드메이드라고 적혀 있고요. 대나무 소재를, 예, 손으로 직접, 어, 깎아서 만들어서 환경 친화적인, 예, 소재입니다. 네, 안경 안에 검은색, 예, 안경 닦는, 예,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예, 소프트 케이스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어, 첫 영상 처음에 나왔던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안경 위에 그대로 착용이 가능한 편광 선글라스입니다. 어, 아까, 어, 보셨던 제가 썼던 안경이, 어, 아주 작은 안경은 아닙니다. 꽤 큰 안경이거든요. 이게 큰 안경인데, 어, 여러분들이 이 배스포인트 공식 편광 선글라스보다 좀 더 큰 안경을 쓴다면은 좀 힘들고요. 아이들 안경, 여자분들 안경 모두 가능합니다. 남자분들 안경 중에 지나치게 크지만 않으면, 저도 얼굴이 큰 편인데, 어, 요 안경을 착용하고 첫, 예, 영상에 그대로, 예, 왜냐하면은 요 다리 부분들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로, 예, 그대로, 예, 요렇게 착용을 했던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클립이나 아니면은 요것 때문에 시력이 안 좋은 분들 많이 걱정하시죠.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안경을 쓰고 있는 상태에서 그 위에 그대로 착용이 가능한 배스포인트 공식 편광 선글라스입니다. 네, 배스포인트 공식 편광 선글라스, 예, 나무로 만들었고요. 환경을 위해서 대나무 통 이렇게 만들었고요. 알은 가장 좋은 TAC 렌즈 사용해서 유브이 사백, 예, 망치로 두들겨도 깨지지 않는다는 방탄 알입니다. 어, 배스포인트 편광 공식 선글라스고요. 이미 국내에서, 어, 제작 후에 완성이 돼 있습니다. 배스포인트 공식 용품몰에서, 예, 구입이 가능합니다.